자연이 살아 숨쉬는 이곳, 경상북도 영양군. 산나물과 고추 등 자연이 준 선물이 가득한 이곳. 때묻지 않은 영양 사람들이 보내는 가슴 따뜻한 메시지. 영양에서 온 편지.
어, 재희야, 재구가, 태주야, 정희야, 미선아 다 잘 있지. 아들도 잘 크고 잘 있지. 우리 꽃이 숨긋는다 커있길래 토요일 날 오늘에.
아버님은 한 말씀, 아버님도 한 말씀 하십시오.
아, 나는 안 해도 돼. 안 해만 하면 되지 뭐. 돼.
아버님도 한번 하십시오.
아, 됐다.
아들아, 토요일 날 오늘아 계속.
유명하잖아요. 영양군에 어머니께서
어릴 때 아들, 손자, 손녀 뭐 막 그 건강하게 잘 살면 그 이상 더 바랄 게 뭐 있어요?
어릴 때도 다 했고.
저거 건강하고 하루하루 하는 일 잘 되면 좋지요. 뭐. 이 부모들 바라는 그거밖에 더 있는 게야. <laughs>
혹시 뭐 자제분들이 잘해주십니까?
잘해주지요. 저는 다 그래도 최대한 잘해준다고 하고 있지요.
그건 말을 물어요. 다 잘해준다 하지.
<laughs> 뭐 조금 섭한 점이 있어도 그걸 잘 내 자식인데 이해하고 넘어가고 그래 살아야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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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여기 할머님들 네 분 중에 혹시 할아버님들한테 인기 제일 좋으신 분 어느 분이세요?
<laughs> 그, 그건 할아버지인데 물어봐야 아지.
참 그렇다.
우리가 우야. <laughs> 여기 와봐서.
어디서 왔어요?
여기 와봐.
여 와봐라.
맏아들 진연이, 둘째 수영이,
안 보여.
며느리 박은미,
그것도 안 찾더라.
하루 그더라.
유정하이,
어디 이름.
손녀 김지민, 또 그다음 뭐야?
잘 챙겨야 돼. 잘못하면
김정민,
김정민이, 그다음에 또 아, 김누리, 그다음에 손자 아, 세민이.
김누리, 김세민이,
그래. 예.
우리 딸 김미희, 김정수, 김희수, 김미경이.
아, 아버지 엄마 건강하게 잘했으니 걱정하지 말라.
<laughs> 잘 있거라. 엄마가 얘 텔레비에 나온단다. 으쌰. <laughs>
시작. 짓고 짓고 one two three 짓 짓 one two three 짓고 짓고 one.
찍고 찍고 하나 둘 서리 찍고 찍고 one two three 찍고 찍고 하나 둘 셋.
그만하자. <laughs>
뒤로 개감해라.
우리 장영아, 엄마 텔레비에 나온대. <laughs> 어디든지 그 몸 건강하고 우리 며느리도 몸 건강하고 엄마도 돈 많이 벌어가 너 좀 내줘 보태줄게. <laughs> 효진아, 효은아, 할머니 텔레비에 나온대. <laughs> 사랑해.
민주이, 어린이집에 잘 다니고 있나? 우리 할머니 농사 짓는데 한번 봐라. 이거 경기 위에 앉아있다. 한번 놀러와. 손자, 우리 민주 사랑해.
사후 회사 잘 땡기나? 돈 많이 벌었나? <laughs> 돈 많이 벌 용돈 많이 더고. <laughs>
같이 사시는 아버님한테도 한번.
술 좀 적게 먹으면 좋겠다. <laughs> 자고 있다 띠 들고 먹어.
손자 우리 저 오창우 저, 저 재빈이 아이고 보고 싶지요. 보고 싶어도 뭐 오라 그래도 잘 안 하니까 그렇지. 아이고 우리 채빈이 보고 싶은데 얼른 할머니 보러 와.
우리 손자 창훈이 그저 건강하게 잘 크고 잘 되도록 해줬어. 어떻게 그럼 건강하도록.
그 아들이나 딸한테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딸이요, 명순이. 명순아, 내가 뭐 오늘 들을 갖고 잘한다. 너 잘 있나? 잘 있어라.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고 돈은 없다가도 있고 하니까는 건강만 바란다. 딴 거 아무것도 할 얘기 없고.
우리 남편 청기리에서 몇 가입어라 뭐 하는 게 없어. 산나물이 뭐 산나물 잘 키우지요. 고추는 고추농사 잘 키우지요. 우리 아저씨 옛날에는 술을 많이 잡숫고 내 애를 너무 많이 먹였는데 이제는 술 담배 다 끊어버리고 하면 육 년 됐어. 아니, 한 칠 년, 아, 육 년 됐네. 당신도 여기 와서 한마디 하세요. 야? 우리 일 잘하는 마누라, 착한 마누라, 건강한. 우리, 우리 신랑은 이 진짜 뭘 하는 게 없어요. 그냥 쑥스러워.
자기야, 요즘 떨어져서 일을 하는데 많이 많이 힘들지? 어, 그래도 많이 힘내고 재현이하고 내가 생각해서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 <laughs> 사랑해.
아들은 무심하고 며느리는 너무 좋아요. <laughs> 사랑하는 우리 며느라, 우리 우리한테 항상 신경 써주고 너무 신경 쓰니 부담돼 있긴 해. 너나 건강하게 잘 살고 행복하게 살아라. 사랑한다.
지영아, 보경아, 할머니 텔레비에 나올 거다. <laughs> 건강하고 학교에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아빠 엄마 말 잘 듣고 어 그래 사랑해 보경아, 지영아, 화이팅! <laughs>
받고 싶은 선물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아니, 받고 싶은 거 많이 받아가지고 없어요.
받고 싶은 거는 뭐 양주, 양주, 양주. 발렌타인 최소한 뭐 한 이십오 년 산.
술보다 내를 더 좋아하면 안 돼요.
동창생들, 야, 홍수나 정수가 <laughs> 또 저 방자야, 너 산나물 축제 때 와서 나물 좀 사가 가라. 여기 산나물, 일월 산나물이 얼마나 맛있고 좋은데. 그리고 여기는 조지훈 생가 또 이문열 생가 너 모르지? 온나 내 구경시켜 줄게.
영양 참이슬 사과 맛있는데 많이 사러 오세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laughs>
사러 오세요. 그래,
자, 하나, 둘, 셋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했잖아요. 이제요. 또 해라고요.
아니, 아니, 아까는
어, 연습이고요. 아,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영양 참이슬 사과 맛있.
아, 이제, 이제 제가 시작하네요. 자, <laughs> 연습 많이 하시네요.
예. 예, 영양 참이슬.
아, 이제.
예. 영양 참이슬 사과 맛있는 거 많이 사러 오세요.
입안 달고 맛있는 배도 많이 사러 오세요.
인영아, 오래 사겨라.
제격인데? 아니, 인영이가 누구예요?
제 여자친구 뺏어간 친구요. 나는 뭐 네가 미안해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노, 야이야.
영양고 신용종 자기는 신용 있는 척하면서 자꾸 돈 빌리는데 돈 좀 갚으라 하지.
신범아, 우리 만난 지 백 일도 안 됐는데 좀 더 행복하게 잘 지내자. 사랑해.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영철아, 그 당시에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조심해서 일하기 바란다.
할머니는 혹시 같이 안 계시고요?
하면 저 부산 있습니다. 예.
할머니한테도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영철의 할머니, 저는 <laughs> 영철이 어머니, 여기 오늘 잘 놀고 우리가 잘 놀고 있으니까 다음에 내가 부산에 가서 같이 아들하고 모여서 식사도 같이 하고 잘 놀기 바란다.
재구가 너 한 일 힘들지? 힘들더라도 인내, 인내심을 갖고 좀 착실히 잘하길 바란다. 우리 재숙이 멕시코에서 잘 있겠지? 영국에 있는 재청이 잘 있어라. 너, 너 먼저 갔을 때 너무 피해가 많았다. 다음에 또 네가 뭐 프랑스에서 초청한다 하니 또 그때 한번 만나자.
이 기양이 내 둘째 아들인데 지금 영양 우체국 앞에서 땅땅 치킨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사업이라고 처음 하니까 힘이 많이 드는데 모두 좀 이용해 주세요. 그 일간에 뭐 온다 하는데 웬만하면 오지 마라. 멀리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마음 쉰다. 그리고 나는 뭐 병원에서 별 차도 병원 다니 별 차도 없다. 수술도 못 한다 하고. 그러나 뭐 너무 걱정 마라. 이리저리 뭐 살다 보면 가는 날이 있겠지. 이제 갈 날이 얼마 남았느냐. 어이들 너희들은 몸 조심하고 잘 있어라.
위향아, <laughs> 너는 뭐 아빠 때문에 너무너무 애먹고 고맙고 그렇다. 이 정화이 보내놓고 너무 보고 싶고 그렇지. 엄마도 집에서 너무너무 마음에 안 됐다. 때마다 밥해다 주고 아빠한테 걷고 하는 게 너무 미안해. <laughs> 오서방도 고맙고.
자기 자신보다 항상 자식이 먼저인 부모님의 마음. 행여나 먼 거리 오느라 힘들까봐 보고 싶다는 말 한마디도 못 꺼내는 우리 부모님들. 당신들이 있기에 우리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양군수 권영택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이하여 많이 바쁘시고 힘든 시간인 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원래 제십일 회째를 맞이하는 영양산나물 축제는 국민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고 국민 여러분들이 주도로 진행되는 축제이기도 합니다. 국민 모두가 참여하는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봄이 주는 선물 산나물 축제가 열립니다.
봄이 주는 선물 산나물 축제가 열립니다.
청정자연 영양에서 열리는
봄내음 가득한 영양 산나물 축제에 오셔서
산나물 향기에 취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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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 우리 영양고추 많이 애용해 주세요. <laughs>
영양꼬치는 저 껍질 얇고 색깔이 곱고 먹으면 달고 맵고 향긋하고 맛이 좋아요.
맵고 <laughs>
그래 품질이 좋고. 하나 둘이 하나 둘이 하나 둘이 셋 넷.
나물이 최고야. 산나물이 최고야.